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익 실현 영상입니다. 지난번에 제가 어, 매수 영상을 찍었는데 칠월 십칠일이네요. 칠월 십칠일 매수 영상을 찍고 어, 오늘 일단 뭐 수익이 좀 났습니다. 그래서 일단 영상 녹화를 좀 하고, 하고 그리고 어, 후반부에 다시 어, 이 정도 지점이 오면은 매수를 하겠다라는 매수 포인트도 일단 좀 녹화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수익이 났으니까 또 일지를 작성해야 되겠죠. 시월 육일 뭐 오늘 지오서포트도 일단 나긴 했는데 어, 십일 점 일일 퍼센트 소요기간이 한 이 개월 반 정도 걸렸네요. 자, 위에는 이렇게 어, 매수했던, 매수했던 어, 일자, 그리고 왜 매수했는지, 그리고 이수화학이 뭐 어떤 기업인지 이런 것들 간단하게 또 소개 영상도 있고 뭐 참고하시면 되겠네요. 자, 일단 뭐 이수화학이니까 뭐 화, 화학회사겠죠. 근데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. 상한가. 일단, 일단 보면 저는 어, 평단이 팔천육백십 원이죠. 팔천육백십 원. 어, 여기 붉은색 선입니다. 요렇게 좀 확대를 하면 여기 붉은색 선이 제 평단이죠. 팔천육백십 원. 언제 샀느냐? 이때 샀죠. 이때 초록색 라인. 요때가 언제냐? 어, 칠월 이십날입니다. 칠월 이십날. 자, 칠월 이십날에 요렇게 이때 매수를 했죠. 이때 이때 매수를 했고, 자, 한 이 개월 반 정도 소요되고 난 다음에 요렇게 오늘 뭐 사, 상한가 같죠. 상한가. 상한가 간 이유를 보니까 저 뭐 이렇게 엘에이비 수급 타이트, 삼 분기 실적 호조 기대, 어 뭐 전고체 배터리 핵심 원료 뭐 개발 중, 뭐 뭐 이렇게 이야기는 하는데, 근데 뭐 삼 분기 실적 호조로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또 금방 내려오겠죠. 자, 매도는 여기 제가 여기 파란색 선 여기 매도했습니다. 어, 매도한 이유는 여기 보면 여기 이때 왜 매도를 했냐. 자, 여기 고점 부분, 고점 부분에 어, 저항이 되게 많죠. 그래서 일단 매도를 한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전혀 뭐 아쉬운 마음도 없습니다, 사실. 그래서 적당한 제가 원하는 가격에 팔았고, 여기 슈팅이 나왔는데 뭐 예약 매도를 했기 때문에 뭐 슈팅이 나오든 상관이 없죠. 그리고 만약에 이게 지금 상한가가 나와서 말이, 말하는 거지, 이게 만약에 상한가가 안 나오고, 자, 조금 확대를 해서 만약에, 만약에 약간 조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. 어, 제가 요때 팔았는데 지금 평단이 여기니까, 그래서 십일 점 일 퍼센트, 일 퍼센트 요렇게 지금 십일 점 일 퍼센트인데 십일 점 십일 퍼센트죠. 자, 그러면 어, 만약에 나 같았으면 한 이 정도의 완전 꼭지는 아니더라도 꼭지는 아니더라도 이 정도에 뭐 팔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되게 많죠. 근데 이렇게 상한가 갔으니까 말이지, 만약에 이 종목이 이 종목이 상한가를 못 가고 만약에 여기서 이 정도 찍고 바로 내려와 버렸다라고 하면 난 좀 더 욕심을 내서 여기 정도에 팔 거라고 했던 분은 매도를 못했겠죠. 그러면 몇 개월 또 기다려야 됩니다. 사실 이거 답이 없는 이야기죠. 답 없는 이야기입니다. 뭐, 아, 아까워라 라고 했을 때 그런 생각을 좀 버려야지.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매도를 못하죠. 적정한 시기에 어, 매도를 못하면 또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됩니다. 그래서 상한가를 가든 뭐 투상을 가든 전혀 뭐 그런 건 신경 쓸 게 아니죠. 그래서 저, 내가 원하는 가격에 팔았다 라고 하면 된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매도 영상이고, 자, 그래서 구천오백구십 원에 팔았죠. 여기 파란색 선. 어, 십일 점 일일 퍼센트, 기간은 이 개월 반. 이렇게 일단 성공적으로, 자, 이수화학도 성공적으로 매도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에 또 이 종목이 이렇게 한번 수익이 났다고 해서 이 종목 이제 끝났어, 이제 다른 종목 찾아봐야지가 아니라 이 종목에 또 매, 매수, 어, 알람을 또 걸어놔야 되겠죠. 자, 어, 여기 정도면 또 매수하면 되겠죠. 또 여기 또 매수하면 됩니다. 그래서 만 팔천육백 원 정도 오면 또 알람 걸어 놓으면 됩니다. 그러면 알람이 울리면 또 사면 되겠죠. 자, 그렇게 종목을 버리지 말고 내 종목으로 만드는 거죠. 이렇게 계속 매수하면서. 그러면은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어디 길을 갈 때 가봤던 길 가는 거랑 또 초행길이랑 완전 틀리죠. 자, 우리는 지금 그래서 저는 이, 이거 지금 어, 초행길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조금 대응을 할 줄 아는 거죠. 그래서 어, 요 부분에 또 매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매수 포지션이 좋죠. 여기 보면은 뭐 바닥 지지 라인도 뭐 약간 좀 든든하게 있고 괜찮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매수 영상, 수익 실현 영상 여기까지 하고, 또 팔천육백십 원 여기 부근에 온 매수를 하고 또 영상을 어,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성투하십시오.